안녕하세요, 패줌 남자 차덕입니다. 오늘은 토치라이트 엔드 빌드를 준비해왔습니다. 시즌 첫날부터 폭발 리한으로 달려서 현재 이십일 층 삼 별까지 클리어를 했고 딥스페이스 파밍까지 가능한 빌드입니다. 일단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 빌드는 무기의 절대자 옵션인 메인 무기 데미지를 기본 외상 데미지에 추가하는 옵션이 있어야 가능한 빌드입니다. 만약 처음부터 이 빌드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돌격 폭발 리한으로 빌드업 하시다가 진품 장비에 절대자 옵션을 넣은 이후에 빌드를 변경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기에 절대자 옵션이 있어야 합니다. 처음부터 따라오시는 분들은 인기 빌드에 차덕 검색하시면 칠만 개, 팔만 개 아득 진입, 일 조 달성, 이십일 층 달성까지 나눠서 모두 빌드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제 빌드 스펙입니다. 약 삼 초 오 조 정도 나오고 생존값은 약 사십만 정도 됩니다. 빌드 메커니즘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리한의 히어로 특성에서 얻을 수 있는 폭발 데미지로 높은 외상을 걸어 수확을 통해 데미지를 주는 방식입니다. 이 폭발은 공격, 근접, 물리, 발동, 범위, 힘, 민첩의 태그를 가지고 있으며 특이하게 스킬 레벨이 올라가면 데미지가 별도로 증가하게 됩니다. 양쪽 무기 모두 기본 외상 데미지 추가를 챙긴 상태에서 폭발로 데미지를 주면 몬스터에게 외상이 걸리게 되고 수확이라는 기제를 챙겨 몬스터에게 지속 데미지를 한 번에 주는 방식입니다. 폭발을 통해 딜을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스킬창에 사용하는 스킬들은 폭발 발사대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이 빌드에서는 장비에서 세 개의 수확을 챙기고 스킬에서 네 개, 정령에서 한 개를 챙겨주었고 수확 쿨감은 사백일로 세팅하여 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엔드 빌드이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장비들은 앞서 말씀드린 인기 빌드에서 이전 단계를 참고하셔서 빌드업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투구입니다. 힘과 오라 효과 기본 베이스에 작업하였으며 엠피 봉인 보상, 보호막을 챙겨주었습니다. 서브 옵션은 수확 쿨감, 심화 효과, 수확 시간을 챙겨주었습니다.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데미지 취약 저주 베이스에 냉기저항을 달아줬습니다. 전이 보유를 꼭 챙겨주시고 민첩 또는 힘, 보호막을 챙겨주었습니다. 서브 옵션은 원소 저항, 오라 효과, 부식 저항을 챙겨주었습니다. 벨트는 스킬 지속 효과에 냉기저항 베이스를 사용해 주었고 조향은 심화를 달아주었습니다. 보호막, 힘 또는 민첩, 엠피 부족 받는 데미지를 챙겨주었고 서브 옵션은 심화 효과, 몰락 수확, 부식 저항을 챙겨주었습니다.
여기서 지속 데미지 수확 옵션은 어차피 모든 상태 이상률을 걸기 때문에 점화, 외상, 몰락 아무거나 뽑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무기는 공허한 균열의 도끼를 사용해 주시고 진품 옵션은 외상 상태의 적에게 데미지 추가입니다. 일단 메인 무기입니다. 메인 옵션에 외상 데미지 수확, 해당 장비 물리 데미지, 해당 장비 번개 데미지를 챙겨줍니다. 서브 옵션에서 메인 무기 데미지 기본 외상 데미지 추가와 물리 데미지 심화 효과를 챙겨줍니다. 메인 무기 데미지를 기본 외상에 추가하기 때문에 번개 데미지를 챙겨줍니다. 서브 무기는 메인 옵션의 외상 데미지 수확, 해당 장비 번개 데미지, 공격 스킬 레벨 삼 레벨을 챙겨주시고 서브 옵션에는 메인 무기 데미지 기본 외상 데미지 추가, 물리 데미지, 심화 효과를 챙겨주었습니다. 반지는 전이 효과 베이스에 냉기 저항을 챙겨주었고 힘, 민첩, 보호막 챙겨주시고 서브 옵션에 전이 효과와 저항을 챙겨주었습니다. 반지 이 번입니다. 베이스 또는 해몽작을 해서 고통의 올가미 저주를 챙겨주시고 보호막, 데미지, 민첩을 챙겨주었고 서브 옵션에 수확 쿨감, 전이 효과, 수확 시간을 챙겨주었습니다. 갑옷은 선셋 로브입니다. 다음에 설명드릴 유령의 학살 디버프를 상쇄하기 위해 착용을 하였고 추천 침식 옵션은 보호막과 원소 저항입니다. 수확 시 보호막 즉시 충전을 침식으로 사용하지 않은 이유는 혼불에서 광휘의 걸개를 챙겨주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장갑은 유령의 학살입니다. 리한 마지막 재능인 분노의 제약에서 스킬 범위당 폭발 데미지 추가가 있어서 스킬 범위를 챙기기 위해 사용하였으며 전이 효과당 상태 이상 데미지가 추가하기 때문에 딜 상승에도 엄청나게 좋은 아이템입니다. 하지만 디버프로 초당 체력과 보호막을 소모하게 되는데 선셋 로브의 즉시 충전 효과를 통해서 디버프를 없게끔 사용해 주었습니다. 추천 침식 옵션은 전이 일 포인트당 상태 이상 데미지 일 퍼센트 추가입니다. 신발은 고독한 자의 부츠입니다. 정밀 깊은 고통 옵션에 오라 효과가 높은 곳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군왕의 은총을 사용했는데 이십 층 보스한테 자꾸 원컵 나서 죽어가지고 바꾸어 주었습니다. 오라를 다섯 개나 사용하기 때문에 데미지 및 방어에 도움이 되는 코어템입니다. 메인 스킬은 휘린드의 경화, 수호, 바람장막, 고통의 수확입니다. 메커니즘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스킬은 그저 폭발 발사대이기 때문에 방어 쪽으로 챙겨주시면 되고 고통의 수확은 꼭 챙겨주셔야 딜 로스가 없어집니다. 블랙홀 사용해줍니다. 촉발체 강적에 쿨타임 회복 속도를 챙겨주시고 쿨타임 가속, 고통의 수확, 회전 사용해줍니다.
점멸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고속 질주, 빠른 위치 이동, 쿨타임 가속, 긴급 회피입니다. 표식 화살비 사용해 주었습니다. 매핑에서 넓은 범위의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해 주었고, 촉발체 추적을 사용해 주었고, 고통의 수확 챙겨주시고, 부식 데미지, 화염 데미지 추가를 챙겨줍니다. 더러운 꼼수의 효과를 받기 위해서 몰락 점화를 걸어주기 위함입니다. 아기의 족쇄입니다. 촉발체 율동을 사용해 주었고, 고통의 수확, 심화 보조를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모욕 부기를 사용해 줍니다. 저주를 두 개 사용하기 때문에 저주 효과 증가를 사용하기 위해서 써줍니다. 다음은 오라입니다. 정밀무기 증폭에 봉인 제어, 오라 증폭, 정밀 일치 단결, 정밀 맹렬에 봉인 제어, 오라 증폭, 정밀 일치 단결, 정밀 에너지 장벽에 봉인 제어, 봉인 전환, 오라 증폭, 정밀 견고에 봉인 제어, 오라 증폭, 정밀 일치 단결 챙겨주시면 됩니다. 오라는 아이템 및 숙명을 통해서 이십구 퍼센트를 맞춰주셔야 합니다. 혼불은 메인 무기 데미지 추가와 광휘의 결계, 원소 저항 한 개를 챙겨주었고, 나머지는 메인 무기 데미지 추가와 스킬 발동 시 랜덤 축복 챙겨주었습니다. 다음은 패시브 노드입니다. 전쟁시는 잔악과 정면 공격을 챙겨주시고, 섀도우 댄서에서 둔기 일 촉 즉발 챙겨주시고, 어둠의 술사에서 냉담한 눈초리, 더러운 꼼수 챙겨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석판입니다. 계보와 전쟁의 신 세 개에 추락하는 별빛 두 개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전이 효과, 전이 일 포인트당 크리티컬 데미지 베이스에 신격 계약 섀도우 댄서를 사용하시면 여섯 개의 옵션 중에 세 개가 유효 옵션입니다. 타 빌드에 비해서 훨씬 쉽게 석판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 개를 만들어서 착용해 주시고, 추락하는 별빛에는 전이 효과와 크리티컬 외상 데미지, 모든 스킬 레벨과 크리티컬 외상 데미지를 챙겨주었습니다. 들불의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마지막 옵션에는 물리 스킬 레벨 또는 크리티컬로 주는 외상 데미지를 챙겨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계보에서는 비열과 절대강자를 챙겨주었습니다. 크리티컬 데미지를 많이 챙겼기 때문에 비열은 필수 옵션입니다. 다음은 히어로 특성 및 추억입니다. 근원의 추억은 힘, 자기수호의 추억은 최대 보호막, 진격의 추억은 이동속도를 사용해 주었으며 유효 옵션은 크리티컬 데미지, 데미지, 막기 확률, 수확 쿨타임 회복 속도, 지속 데미지 정도가 되겠습니다. 추억에서 수확 쿨타임을 약 구십사 퍼센트 정도 챙겨주었습니다. 히어로 특성은 뜨거운 분노, 치우치는 마음, 분노의 죄악입니다.
다음은 정령 및 천명입니다. 정령부터 일단 설명을 드리면 그윽한 왕의 혼은 수확 쿨타임 회복 속도를 증가시켜주는 정령입니다. 그윽왕이 없으신 분들은 아이템 한 부위에서 수확 쿨타임 회복 속도를 하나 챙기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흉조입니다. 추가 저주를 사용하게 해주는 정령인데 없으신 분들은 혼불에서 옵션을 하나 챙기시거나 이중천명 쌍두의 까마귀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화염검객입니다. 수확 소스를 한 개 더 늘리기 위해서 사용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천명입니다. 이중 천명으로 트윈시티를 챙겨서 생존을 늘려주었고 일반 숙명은 수확 시간으로 도배하였습니다. 하이 천명은 엠피봉이 삼 퍼센트를 한 개를 사용해주고 부족한 저항을 챙겨주고 나머지는 수확 시간을 도배하였습니다. 이렇게 빌드 세팅에 대해서 알아봤고 빌드를 따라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체크사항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수확 쿨감은 사백일 퍼센트까지 챙겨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엠피 봉인은 이십구 퍼센트까지 챙겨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추가 저주를 챙겨서 저주 두 개를 사용해 주시고 네 번째로 전이 효과를 꼭 챙기셔야 합니다. 위 네 가지 정도만 확실하게 챙겨주시면 딜은 부족하지 않을 겁니다. 다음은 딥스페이스 세팅입니다. 이번에 딥스페이스가 상태 이상 면역을 꼭 챙겨야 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쉽지 않습니다. 제가 딥스에 들어가기 위해서 선택한 방법을 공유 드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블랙홀을 빼주시고 부활의 함성을 써주시면 됩니다. 촉발체에 스탠바이 사 초 간격으로 쿨타임 회복을 챙겨주시고 쿨타임 가속, 집중된 함성, 지속시간 연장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정밀 배합입니다. 보조 대상 스킬 사용 시 원소 상태 이상 면역이 챙겨집니다. 함성을 통해서 항시 원소 상태 이상 면역을 챙길 수 있으며 계약 보드에서 중위 운명 두 개의 유리병 속 나비를 챙겨줍니다. 외상 몰락 점화가 면역되기 때문에 딥스페이스에서 상태 이상 유해는 면역이 가능해집니다. 빌드 방어가 사십만 정도 되기 때문에 저주는 받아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 스타트로 이십일 층 삼 별까지 클리어한 외상 리한 빌드를 소개드렸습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리한 하시다가 방향성을 잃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이십 층 격파하시길 바랍니다. 레전드 펫 받아가셔야죠. 다음에도 꼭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바차바.